안녕하세요. 조은판넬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루버강판 인천주택 건물 외벽 공사입니다. 외벽 자체의 흔적들이 보이시나요? 건물이 낡아서 누수도 있고 타일이 떨어져서 보행 시 위험하기 때문에 이번에 인천 외벽 실리콘 보수공사 외벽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루버 강판을 사용하기로 했어요. 루버 강판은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을 합금 및 철판에 도금해 만든 강판을 루바 모양으로 절곡 성형한 외벽 마감재예요. 천연 목재를 외벽 마감재로 사용하면 오래가지 않아 변색이 되며 색상이 변하는 것을 막기 위해 주기적으로 관리해줘야 하죠. 그런데 외벽은 사실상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천연 목재를 사용하지 않고 그 느낌 그대로 오랫동안 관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루버 판넬이 좋은 대안이 되고 있죠. 상가주택 건물 외벽으로 루버 강판은 목재의 자연미와 철재의 세련미를 더해 고급스러운 건물 외관을 느낄 수 있는 것으로 인천 용인 수원 상가주택의 좋은 이미지를 형성시켜줍니다. 어떠한 건물에도 적용이 가능하고 금액도 목재에 비해 저렴하여 사용이 늘고 있어요. 목재 사용 시 생기는 수축과 팽창도 없이 날씨의 변화에 따라 덥거나 추워지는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또한 가볍고 튼튼하여 시공이 용이한 것도 또 다른 장점입니다. 루버 강판 사용하는 또 다른 이유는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나 부식이 적어 오랜 시간 동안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강한 충격에 의한 손상이 없는 경우 관리가 거의 필요 없죠. 창문이 있는 부분은 동일 색상으로 후레싱 마감하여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기존의 상가주택을 마무리하고 바로 옆 건물도 외벽 루버 강판 덧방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건물 역시 노후가 진행되고 동일한 문제점으로 같은 외장재로 공사를 했어요. 인천 노후 상가주택 누수로 인한 외벽 실리콘 보수 공사로 완전히 다른 건물로 변했습니다. 텍스처와의 깊이를 통해 빛을 반사하고 그림자를 만들어주어 외벽의 깊이감과 시각적으로 매력적이게 다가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오랫동안 관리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두 번째, 다른 자재에 비해서 비용이 저렴한 것, 세 번째, 목재 질감을 그대로 살린 자연스러움, 네 번째, 시공이 용이하여 큰 면적도 빠르게 시공이 가능. 인천 외벽 리모델링으로 외관의 변화는 물론 누수 문제까지 해결했어요. 창문 후레싱 작업부터 실리콘 코킹 작업까지 작업 하나하나 꼼꼼히 진행하며 깔끔하게 완성했습니다. 인천 용인 수원 노후 상가주택 누수로 인한 외벽 실리콘 보수공사였습니다. 항상 성실하고 현장 정밀 분석하여 저렴하고 정확한 공사를 하는 조은판넬하우징입니다. 경기 전 지역 출장 가능하므로 외벽 리모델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